정식으로 요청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정국, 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결단 그리고 초당적인 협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대통령으로부터 답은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아시다시피 정치란 본질적으로 대화하고 소통하고 상대를 존중하고 인정하고 타협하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역시 저 역시 그 말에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대통령의 말만 있었지 행동은 지금까지 없습니다. 대화 없는 협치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협치 없는 국정은 균형을 잃고 표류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 앞에 제대로 설 수가 없습니다. 정치는 완벽한 일치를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다름 속에서도 함께를 추구하는, 함께할 수 있는 지점을 찾아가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이견은 잠시 접어두고 공통의 목표부터 협력하는 부동 존의가, 부동존의의 자세가 너무나도 절실합니다. 아무리 견해가 다른 상대라고 하더라도 국정을 함께 책임지는 관계라면 공조는 선택이 아니라 책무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말과 민주당의 행동 사이에 너무나도 큰 괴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지난 국회 시정 연설에서 야당을 향해 소통과 협치를 강조하셨습니다. 하지만 불과 하루 만에 민주당은 야당의 국민의힘의 상식적인 제안을 일축하고 상임위원장 선출을 강행하면서 대화의 문을 스스로 닫아버렸습니다. 대통령의 국가를 자처한 사이 민주당은 배타비대 독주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국민들은 정말로 우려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협치를 위한 역할 분담입니까? 아니면 미리 짜고 치는 각본입니까? 만약 이대로라면 대통령의 말은 허울뿐인 명분에 불과하며 국정 운영의 책임을 회피하고 방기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지금은 삼십조 오천억에 달한 이 차 추가 경정예산, 또 국무총리 인준, 또 장관 인사청문회, 민생안보 위기 극복이라는 국가적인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여야가 머리를 맞대도 부족할 이 시간에 민주당 숫자만 앞세워 입법 폭주를 하고 야당을 철저히 배제하고 있습니다. 야당을 권력 쟁취 장애물로만 여기는 정치, 반대 목소리를 제거하고 밀어붙이는 입법 폭주, 그 끝에 남은 것은 갈등과 파국과 그리고 국민의 실망뿐입니다.
지금이야말로 대통령께서 책임있는 리더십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할 때입니다. 정치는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산적한 현안을 허심탄회하게 논의하고 협치를 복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당하고의 진정한 대화의 요청에 이제는 응해 주셔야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진정 협치를 원하신다면 그 말에 걸맞는 책임 있는 행동으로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민들과 함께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